얘들아 가자!
우리 뚜리뚜바랑.
요리 이름이 뭐야? 몰라?
몰라.
맛있겠다.
근데 빨리 녹아야 되는데.
<laughs> 뚜리 냄새 맡았어. 뚜리도 먹을랭.
뒤에 조심하고.
<laughs> 빨리 두드리래 더. 더 두드려 알았어.
그러라고 언니 하는 거야?
응. 뚜리. 응. 뚜리. 뚜바. 뚜바. 응. 자, 공덩이 들이대. 서로 이뻐해달래.
맛이 있겠다.
응? 뚜리.
나와.
꼭 여기 들어가 얘는. 뚜리야 나와.
나오라면 나와. 나와.
나와봐.
누리 나와.
안 나오는데?
나와. 일로 와.
뚜리야.
빨리 나와. 일로 나와. 아이고. 이래서 얘 맨날 떨어져 있어.
뚜바.
왜 뜨거워, 임마? 따뜻한가?
<laughs>
아, 이 위에는 하나도 안 뜨겁네. 요리 감시하고 있다.
와, 너무 맛있잖아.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겠지.
진짜 맛있지?
와, 좋다.
맛있지?
술 먹어야겠네, 이거.
맛있지?
너무 맛있다, 뚜리야. 너는 모르겠지. 뭐가 많이 들어있네. 야, 니네 이거 기억나냐? 뜯는 거 아니야.
응, 뜯으러 온다. <laughs> 아직 지치지 않았으니까. 지치지 않았네.
<laughs> 귀여워. 너 열심히 하네. 도와주는 거야, 방해하는 거야? <laughs> 귀여워. 뚜랑이 열심히 해.
너 그쪽 해?
응, 뚜랑이 그쪽 해. 너무 귀엽다, 그래. 자세 잡은 거 봐.
오, <laughs> 여기까지 섰어.
구경만 해, 뚜랑이.
여기 있는 게 몇 년 봐도 질렸나 보다. 나 뚜리 왔다. 뚜리야, 뚜랑이 봐. 아주 난리 났어. <laughs> 아, 위에 있는 칸까지 아주.
나무 탈기세인데?
진짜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머!
<laughs> 야, 이놈아. 아, 뚜랑이.
<laughs> 높은 데 잡고 싶어갖고 엄청 섰어. 그래서 너무 예뻐. 좀 이쁘긴 할 것 같은데 올라가서 위에 있는 거 다 떼지 않을까?
바로 들어가죠. 생각한 대로 그대로 하네.
귀여워.
장신구는 못 달겠다. 장신구 버릴까?
어, 그냥 조명만 달아. 조명만 달아도 이뻐, 애들 인형.
어, 방아.
이거 땡기는데?
기다려. 기다려.
몇 미터짜리야 이거? 거의 다 감았는데?
다시 위로 다시 조금 올라갔다 내려오지.
이게 조명이 아니라 고양이 장난감.
안 돼.
안 돼.
안 돼.
감전돼.
그래, 그것 때문에 이건 안 돼. 이건 돼. 이건 안 돼.
와! 이 색깔이 뭐지? 오, 이뻐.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네. 별이 없나, 별? 야, 건들면 안 돼. 안 돼, 안 돼. 인형 다 떨구네. <laughs> 이놈아. 장난꾸러기.
A few hours later.
<laughs> 이게 뭐야?
아, 진짜 박수랑!
다 너덜너덜하게 놨어.
으, 박수랑. 너 엄마
이게 뭐야?
트리 저렇게 놨어.
너가 얘밖에 없어. 얘.
얘야, 얘. 얘야, 얘. <laughs> 얘야, 얘. 박두랑. 박두랑. 너지? 너가 트리 저렇게 놨지? 예쁜 목걸이 메고.
뚜리 인형은 어디 갔어? 뚜리 인형만 없어졌어.
여기 있어, 뚜리 인형. 아니! 어머, 얼마나 예뻐. 어머?
뚜랑이 또 뺏길까봐 지가 먼저 왔어.
<laughs>
욕심쟁이.
두디. 두디. 두디.
뚜바.
두디. 예쁜 두디?
Silent night, holy night, all is calm, all is bright, round yon virgin mother and child. Holy infant, so tender and mild, sleep in heavenly peace, sleep in heavenly peace. Silent night, holy night, shepherds quake at the sight, glory stream from heaven afar. Heaven.